커트볼 해볼게요. 불규칙으로 드릴게요. 예. 처음에 스톱 놓고 한번 해볼게요. 예.
아, 뜬다, 뭐.
민볼까지 할게요.
아, 몸 떠.
떠요, 떠. 중심이. 잡고, 치고, 잡고. 그렇죠. 칠 때 눌러줘야죠, 더. 칠 때 눌러줘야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요. 들릴 때가 있죠, 맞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로 해야 하는데.
눌러주고, 누르고, 전환, 누르고, 전환. 예.
예, 거기까지.
예. 누르고, 전환, 축, 하, 축, 하, 축, 하. 풋워크를 해야죠, 풋워크를. 예. 딱 안 나오죠. 바로 반응이 됐어야 되는데.
약간 불규칙 할 때는 어디에 공격을 쏠까 약간 스스로 공간을 좀 만들어놨다 들어가는 것도 있어야겠네요.
예. 그렇죠. 예.
와, 근데
지금 몸쪽 졌을 때는 이미 이렇게 돼야 되는 거를 이렇게 스텝이 안 나오니까. 이거 뭐야? 빠졌어야죠. 예, 이럴 때.
이것도 원래 한번 화 잡았으면은 화로 들, 들어왔어야죠.
바로 해도 되고 백으로 해도 되는데. 예.
근데 백할 때 제가 막 엉덩이에 빠진 상태로 이렇게
그렇죠. 하체를 딱 거기서도 받쳐서 딱 하체 힘 주고 딱 걸어야 되는데, 예, 이렇게 돼야죠. 이렇게 되죠. 주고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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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잡아야죠. 잡아야죠.
아, 못 따라가. 이거 진짜 백 퍼센트 하체 문제인데?
하체, 하체. <laughs> 탁구는 하체.